메이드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이드영성형외과에서 아름다운 눈을 연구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박병찬 원장입니다. 오늘은 중년 이상의 분들이 가지고 계신 다양한 눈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쌍꺼풀 수술을 해야 할까? 눈썹하 거상을 해야 할까? 또 아니면 이마 거상을 해야 할까? 고민이 되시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의 고민에 맞는 답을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절개법 쌍꺼풀 수술이 꼭 필요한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눈꺼풀이 처짐이 많은 경우, 또 눈꺼풀 지방과 근육이 두껍고 또 조직이 타이트한 경우, 눈 뜨는 힘이 약해서 교정이 필요한 경우, 높은 쌍꺼풀 라인을 낮추어야 하는 경우 등이 절개 쌍꺼풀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 해당됩니다. 절개법 수술이 필요하지만 절개 쌍꺼풀을 하기에 좋지 않은 조건, 눈과 눈썹 사이에 거리가 좁은 경우, 또 인상이 매우 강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에는 내시경 이마 거상을 절개 쌍꺼풀 수술과 같이 시행할 경우에 인상의 변화 없이 좀 더 시원한 눈매로 바뀔 수 있습니다. 내시경 이마 거상은 헤어라인을 따라서 적게는 3개, 많게는 5개 정도의 작은 절개창을 내고 내시경을 이용해서 유지인대라든지 골막 아래층을 박리한다든지 해서 엔도타인으로 고정하게 되는 수술입니다. 이마 거상은 눈의 이미지를 변화시키고 또 눈 주위의 노화를 개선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눈성형의 범주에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내시경 이마 거상으로 얻을 수 있는 수술 효과는 눈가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눈 전체의 이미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내시경 이마 거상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하 거상술은 눈꺼풀 바깥쪽의 처짐을 해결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쌍꺼풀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외안각이 많이 처지게 되면 쌍꺼풀이 삼각형 모양으로 잡혀서 모양이 예쁘지 않고 또 다소 우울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눈썹하 거상이 초이스가 됩니다. 때로는 매몰로 쌍꺼풀 라인을 같이 잡아주게 되면 좀 더 시원하면서도 또렷한 눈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외관상으로 뿐만 아니라 가려진 시야를 확보해주고 또 눈가의 짓무름 같은 증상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눈을 뜨는 것 또한 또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렇지만 눈썹하 거상을 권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눈과 눈썹 사이가 매우 가까운 경우에는 눈썹하 거상 후에 좀 더 좁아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마 거상 수술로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런 케이스에서 특히 중년 이상의 경우에 다시 절개 쌍꺼풀을 한다 하더라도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눈꺼풀 쪽의 피부는 얇고 부드러운 반면에 눈썹에 가까워질수록 피부가 두꺼워집니다. 근데 절개 쌍꺼풀 수술을 이미 하신 경우에는 이미 얇은 피부를 잘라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시 절개를 하고 피부를 잘라낼 경우에는 눈꺼풀 위쪽에 두꺼운 피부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오히려 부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만들어지게 되고 또 인상도 사나워지게 됩니다. 이런 분은 내시경 이마 거상이나 눈썹하 거상 수술로 좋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절개 쌍꺼풀만으로는 비대칭을 교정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썹 위치 자체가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내시경 이마 거상을 통해서 눈썹 위치를 대략적으로 비슷하게 맞추어서 필요에 따라 절개 또는 매몰로 쌍꺼풀을 추가해서 만들어주는 것이 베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쌍꺼풀 수술로 인해 인상이 강해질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는 자연유착 매몰법과 또 눈썹하 거상을 같이 한다든지 또는 쌍꺼풀 수술과 이마 거상 수술을 같이 한다든지 해서 처져 있던 눈꺼풀이 훨씬 탄력 있게 올라갈 수 있고 또 숨어있던 쌍꺼풀이 드러남으로써 인상이 더욱 밝게 개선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중년 여러분, 처진 눈꺼풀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셨나요? 눈 때문에 생기가 없어 보이고 또 세월의 흐름이 고스란히 보여서 신경이 쓰이시나요? 여러분의 고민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오랜 경력과 또 다양한 수술 케이스를 가진 메이드영성형외과에서 자세한 상담부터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박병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